안녕하세요, 구르트래블입니다. 짐을 정리하는데 여기 장수풍뎅이가 날라왔어. 아, 이거 어제 밤새도록 아침에 뭔가 막 시끌시끌 했는데 그게 풍뎅이였나 봅니다. 어렸을 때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때 책을 많이 봤거든요. 그때 보니까 이 숫놈은 막 외국 같은 경우는 뿔 모양이 굉장히 다양하고 특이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꼭 해외 나가면은 외국 장수풍뎅이도 꼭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베트남 와서 거의 처음 본 곤충이네. 어디 좋은 데로 잘 보내줘야겠네요. 어제 저쪽 산에서부터 내려왔죠. 저기 지금 구름끼인데 그것보다 더 높은 데서 내려와가지고 참 힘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행 팔 일차입니다. 팔 일차. 어제 식당에서 그래도 이렇게 자리를 내주셔가지고 어, 편안하게 잘 잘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다 하고 이제 이제 아침을 먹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식사가 나왔습니다. 어, 이건 당면 요리 같아요. 당면 요리. 닭이 들어간 당면 요리. 그리고 이제 음료가 이렇게 나왔고요. 아침부터 당면 먹은 건, 당면을 먹은 적은 없던 것 같은데 어차피 다 모르니까 그냥 추천해 주시는 걸로 시켰습니다. 당면이 어, 우리나라 당면이랑은 좀 다르게 이게 잘 끊기네요. 네, 잘 끊기고 뭐 소화가 좀 잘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게 닭이 들어가서 그런지 삼계탕 맛이 좀 납니다. 그리고 고수 맛은 별로 안 나고요. 많이 안 나고 대신 한약 비슷한 그런 맛이 좀 나네요. 잘 먹었습니다. 이제 나트랑으로 출발합니다. 나트랑까지는 한 사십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사십육 킬로미터면 금방 가겠죠? 가서 조금 쉬어야 되겠어요. 이제 허리가 조금 아파옵니다. 아침 공기가 참 상쾌하네요. 오늘은. 관광지만 다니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베트남 대부분이 제가 다니던 길들은 거의 쓰레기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정말 심각하죠. 아, 저 다른 것보다 쓰레기를 잘 치우고 버리는 문제가 좀 심각해 보입니다. 비닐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물건을 살 때도 그냥 비닐을 주니까, 우리도 그랬죠 옛날에. 지금은 돈을 내야지만 비닐 봉투를 받는데, 처음엔 그게 거부감이 있었는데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그게 좀 맞구나 싶습니다. 여기서는 뭐 작은 거 하나 사도 비닐봉투를 주니까 그게 또 바로 쓰레기 되더라고요. 재활용 백들을 들고 다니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은 쓰레기 봉투를 따로 팔든가. 아, 이제 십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아, 아무래도 그래도 어제 길보다는 좀 낫긴 해요. 물론 뭐 up down이 또 있습니다. 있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이거 좀 편하게 안 되겠니? 나트랑까지만 안 되겠니? 아, 허벅지가 알배긴 상태에서 계속 타니까 아침인데도 힘드네, 힘드네요. 아, 말도 잘 안 나온다. 여기는 대부분은 지금 저렇게 다 오토바이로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균형 진짜 잘 잡으시네. 아, 아침부터 저 학생들이 인사를 해줬어요. 여학생들이라서 그런지 활력이 넘치네요. 어떻게 한국 사람인 줄 알고 태극기를 봤나? 어, 안녕하세요라고 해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안녕하세요 하니까 또 되게 좋아하네요. 이거 학교 다니는 친구들인가 봐요. 여기 초등학교 같아. 고등학교는 잘 안 보이네. 공부만 해서 모르는 건가? 아, 지금 쉬지 않고 이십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언덕이 간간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평지 위주라서 속도도 한 이십 킬로미터, 이십에서 한 이십오 사이 나오고 하니까 상당히 달릴만 하네요. 와, 이제 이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와, 거의 삼십 킬로미터 가까이를 안 쉬고 달려왔어요. 이게 길도 좋고, 아, 그냥 탄력 받아가지고 쭉쭉 왔습니다. 여기 오니까 이제 이렇게 푸르른 벼들이 좀 보이네요. 아, 되게 푸르르다. 진짜 초봄에, 어, 우리나라 시골길을 달리는 느낌입니다. 거의 도로 상태도 우리나라 국도랑 거의 비슷해요. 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드 자전거로도, 어, 충분히 탈 수, 오히려 로드가 더 좋죠. 이런 도로에서는 더 좋고, 다만 이제 바퀴가 얇으니까 바닥에 뭐 파인 게 없는지 이런 거 잘 봐야 되고, 또 얕은 턱이라도 굉장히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요. 잘못했다가는 넘어지거든요. 가는 길에 특이한 풍경이 있어가지고 잠깐 섰는데 낚시터네요. 낚시터. 낚시터에서 음료도 사고 한번 둘러봐도 되냐고 하니까, 어, 둘러보라고 하시네요.
Thôi đợi em xíu nha, em xếp đồ em.
Đúng hả?
아침이라 그런지 아직 물고기를 못 잡으신 것 같아요. 딱 한 마리만 잡는 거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앉아서 구경했는데요. 한 분도 못 잡으시네요. 낚시가 참 쉽지 않습니다. 뭐라도 한 마리 잡는 거 보고 가고 싶었는데 기미가 안 보여가지고 그냥 갑니다. 아, 이거 완전 시원하다. 아, 이제 저 사이에 조금 높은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 나트랑까지는 한 십오 킬로미터? 어, 요 정도 남았고요. 이 주변에는 이렇게 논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물을 엄청 대고 있네요. 생각보다 베트남 쌀이 어, 그렇게 막 옛날 뭐 그런 동남아 쌀 같진 않더라고요. 어, 우리나라 거만큼 찰지진 않지만 그래도 뭐 먹을만 합니다. 아, 다 왔다. 호호호호. 아, 이제 진입했습니다. 자전거 도로도 이렇게 보이네요. 아, 나트랑이 유명한데 그래도 호치민 이런 쪽보다는 훨씬 깨끗하고 어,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나트랑 가는 길이 이렇게 길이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차도 별로 없고 오토바이도 별로 없고 이렇게 쭉쭉 달리기만 하면 돼요. 냐짱 들어왔습니다. 냐짱. 바닷가 도시라 그런지 몰라도 느낌이 좋아요. 무이네랑은 좀 또 다른 느낌입니다. 도시가 좀 더 뭔가 시원한 느낌이랄까? 아, 그래, 이게 도시지. 이게 도시야. 일단 돈 좀 뽑고 그 다음에 한식당 가가지고 점심을 먹고 숙소 들어가겠습니다. 눈치만 잘 보면 돼. 상하 좌우. 아, 지금 여기는 브이피뱅크 에이티엠기에 왔습니다. 여기가 수수료가 제일 적당, 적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두 군데에서 뽑았었는데 한 십만 원씩 뽑으면은 수수료가 한 삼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도 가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싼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근데 생각보다 브이피뱅크가 메이저는 아닌 것 같아요. 몇 개 없더라고요. 제일 많이 보이는 게 베트남 뱅크랑 브이아이디? 뭐 그런 거 있었는데 하여튼 그런 거. 나트랑 오니까 한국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특히 브이피뱅크 앞에 가니까 한국 분들만 한 열 몇 분 계신 것 같더라고요. 전 이제 한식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시킨 메뉴는 라면이랑 김밥. 아, 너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한식을 먹으면은 확실히 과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숙소까지는 가까워가지고 자전거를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마셨으니까 또 음주운전하면 안 되겠죠.
출발하신 건데.
지금 호치민에서부터
야, 호치민에서부터 자전거로. 이야.
무이네 갔다가 달랏 갔다가.
에? 달라까지요?
네, 아 달랏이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렇지. 위에서 올라가면 힘들어.
아 거기 어 근데 반대편 내려오는데도 장난 아니던데요.
장난 아니죠.
내려오는데도 아, 차 타고 못 가겠던데 저는.
차, 차 타고 가는데
와, 거기 해발 한 천, 천오백 되니까.
천오백이지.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조심하이소.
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이제 숙소 들어가야겠어요. 여기 숙소가 대박입니다. 이만 원대인데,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만 원대가 어느 정도인가. 네, 오백오십만 동에 체크인 했습니다. 조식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리고 자전거를 주차로 왔는데 기대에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생각해보니까 이게 뒤집으면 되겠더라고요. 나트랑에 한 삼만 원도 안 되는 숙소, 이만 원대 숙소입니다. 볼까요? 좀 낮은 층을 주셔가지고 뭐 경치는 어, 경치는 아무것도 없네. 어, 경치는 아무것도 없네요. 이십 층까지 있던데 삼 층 주셨더라고요. 어제 수영장이 있으니까 네, 그거면 된 거죠 뭐. 그래도 시설은 깔끔하죠. 이게 지금 조식 포함해서 오만 오천 동이니까 한 이만 팔천 원, 구천 원? 빨래 좀 하고 좀 씻어야겠어요. 아, 아, 이제 씻고 좀 쉬다가 이제 한번 바다를 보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고 있냐면 여기 이십 층에 수영장이 있더라고요. 아우, 와, 바다 바다. 와, 근데 사람이 없네 오늘. 날씨가 좀 선선해서 그런가? 좀 기온이 한 이십 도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좀 쌀쌀합니다. 보시면 이게 바닷가에 수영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어, 있긴 있네 저기. 수영하기엔 살짝 쌀쌀한 날씨인데. 어, 저는 나트랑 하면은 꽤나 들어본 휴양지라고 해가지고 바다가 되게 이쁠 줄 알았어요. 시원하게 트인 건 좋지만 바다가 그렇게 이쁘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막상 근데 와서 사실 휴양지다 보니까 별로 할 건 없어요. 잘 먹고 좀 근육 좀 잘 풀어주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제 기차를 타고 어, 다낭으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일 등석은 다 비-, 하나도 없고 일 층이 없고 그래가지고 이 등석을 알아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를 싣고 갈 수 있을지가 조금 관건이네요. 네. 그런 정보가 잘 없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자전거를 싣고 들어갈 수 있는지. 삼겹살 나왔어요. <clears throat> 야, 양파, 마늘도 있고 상추도 굉장히 신선합니다. 제가 오면서 농장에서 상추 키우는 걸 봤는데 아 정말 신선하더라고요.
혼자 여행하시는 겁니까?
아, 네.
며칠 차예요?
팔 일차입니다.
오.
네, 이제 호치민 시작해가지고 하노이로 끝나는데 처음에 올 때는 하노이까지 자전거를 타고 갈까 했어요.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제가 볼 때는 다낭까지는 계속 바닷가니까 그냥 풍경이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반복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너무 세-, 비슷한 데는 그냥 좀 기차나 대중 차에 한번 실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짐이 접어지는 겁니까, 자전거가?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내면 뭐 돈 내고 또 따로 왔다 이렇게.
아니요, 그렇게는 안 하고 얘네들 짐 자체가 엄청 많아요.
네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을 벗어날 만한 짐들이 막 그냥.
아, 아, 그, 그, 막 슬리핑 이런 칸에도 그냥 가고 들어.
예, 예. 밑에 트렁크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폭이 두께가 요 정도면 쑥 넣어버리면 돼.
아, 아, 그래요? 아,
아, 예, 십이 반동입니다.
냉면도 시켰습니다. 지금 여기는 콩카페고요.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처음으로 와보네요. 베트남 지금 팔 일차 만에 처음으로 와봅니다. 콩카페. 그래서 여기 대표 시그니처 메뉴가 코코넛 연유 커피더라고요. 콩카페에서 커피 사왔습니다. 커피. 맛은 코코넛 연유 커피. 딱 그 맛이네요. 그냥. 맛있어요. 요즘 우리나라에도 많아가지고 콩커피, 콩커피만 들어봤지. 아, 베트남 와서 언제 먹어보나 했는데 처음 먹어보네요. 맛있습니다. 지금 바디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그냥 여기는 그냥 숙소 옆에 있는데 그냥 들어왔어요. 아, 이십오만 동, 어, 한 만 삼천 원 정도? 어, 육십 분에 만 삼천 원 정도 하는데 들어왔습니다. 숙소 앞에 스파에서 전신 마사지 받고 나왔습니다. 지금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어깨랑 또 허벅지 뭐 이런 데가 어, 특히나 땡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기분 좋게 마사지 받고, 받고 왔고요. 유럽이랑 다르게 또 베트남은 베트남만의 어, 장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마사지 받고 나오니까 아, 졸리네요. 어제 오두막에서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특히 더 졸린 것 같습니다. 나트랑의 밤 풍경입니다. 음. 그래서 아, 아, 아리베이스 너무 아파요. 좀 풀어줘야 되는데. 아, 오늘 하루는 정말 푹 쉬었습니다. 아침에 자전거 탄 거는 생각도 안 나요. 유럽에서는 진짜 캠핑할 돈으로 여기서는 이만 원대에 이런 가성비 좋은 호텔에서 이런 망고도 거의 천 원, 이 망고스틴은 좀 비싸요, 얘는. 어쨌든 이런 과일도 즐길 수 있고 마사지도 만 원에서 뭐 이만 원 사이에서도 받을 수 있고 이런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 자전거를 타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팔 일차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뵐게요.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